여러분 반갑습니다. JJ 리더입니다. 금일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시장 어제 미국 시장과 유럽 시장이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줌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도 조금은 좋은 모습이 좀 나오지 않을까 내심 좀 기대를 했는데요. 어, 장 초반에 갭을 띄우고 나서 생각보다는 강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줄줄줄 좀 흘러내리는 예, 그런 시장이 만들어졌습니다. 결국에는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하고 지루한 시장의 연속인 것 같고요. 시장의 상승 모멘텀이 부재하기 때문에 어, 계속해서 이 종목 단위의 움직임이 좀 나타나는 종목 장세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어, 종목 장세에 맞게 좀 짧게 짧게 대응을 해서 수익을 좀 챙기는 그런 시장 대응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. 오늘 시장 특징주 살펴보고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세 종목 좀 대응을 해봤는데요. 주성엔지니어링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성엔지니어링 사실 일봉상 굉장히 높은 자리라 좀 매매하기는 부담스러운 위치인데, 어, 시장과 반대로 이 종목은 오늘 또 신고가를 뚫고 올라갔죠. 예, 이런 자리 이제 돌파를 하면서 장중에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어요. 거래대금이 어, 강하게 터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터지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좀 대응을 해봤고요. 자, 분봉상, 어, 일봉상의 지지저항 라인 이 정도 근처 되는데 제가 여기 돌파 나오는 거 확인하고 어, round figure인 이만 천 원에 매수를 좀 했습니다. 여기 이제 돌파 나왔다가 조정 줄 때 여기서 매수해서 요렇게 이제 반등이 나왔죠. 그래서 반등 나올 때 제가 요 구간에서 어, 절반 물량 좀 매도가 나갔고요. 여기서 두 호가 위쯤에 제가 매도를 미리 걸어놨는데 이게 또 체결이 안 돼서 아쉽게 두 호가 차이로 체결이 안 돼서 아래쪽으로 좀 빠지는 바람에 제 매수가 근처까지 좀 떨어졌죠. 그래서 매수가 터치를 하고 반등 줄 때 여기서 이제 매도하면서 어, 수익 챙기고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어, 위쪽까지 조금만 더 상승이 나왔다면 깔끔하게 또 수익 잘 내고 어, 마무리가 됐을 종목인데 뭐 수익으로 잘 마감이 됐긴 했습니다만 요 물량이 좀 체결이 안 되면서 어, 나머지 물량은 조금 약수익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. 자, 주성엔지니어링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매매했죠. 예, 돌파 이후에 조정 줄 때 일봉상 지지저항 라인에서 매수를 했고요. 절반 물량 여기서 매도가 나갔고 아쉽게 여기서 두 호가 차이로 체결이 안 되면서 아래쪽으로 빠지는 바람에 나머지 물량은 약수익권에서 좀 매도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주성엔지니어링 매매는 좀 마쳤고요. 자, 두 번째 종목으로 이월드 매매를 좀 했습니다. 자, 이월드는 사실 일봉상 완전히 역배열 구간이죠. 사실 이런 종목 제가 대응하지 않습니다. 뭐 거의 어, 열이면 열 대응을 하진 않는데 이 종목은 제가 대응한 이유가 좀 있고요. 한국전자인증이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에 상한가에 좀 들어갔던 적이 있죠.
자, 이 종목이 이틀 전에 상한가에 들어갔는데요. 오늘 또 이제 슈팅이 좀 나왔죠. 제가 이 종목 이틀 전에 특징주로 말씀을 드리면서 매물대에 이렇게 갇혀있는 구간이라 그냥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자, 이 종목이 상승이 나온 이유는 이 토스의 지분가치 부각이 돼서 이렇게 이제 어, 상승이 나온 겁니다. 토스가 내년에 이제 상장 이슈가 좀 있죠. 예, 토스의 가치가 지금 이십조 원에 육박한다라는 이슈가 있어요. 자, 이 종목이 지분이 대략 한 오 퍼센트 조금 넘는 지분이 있어요. 그럼 이십조에 오 퍼센트면은 한 일조 정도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이 종목이 시총이 천구백억이니까 이거 뭐 더블 가도 사실 어, 이상하지 않은 그런 종목인 겁니다. 그러니까 상한가에 들어갔고 잘 빠지지 않는 이유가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죠. 오늘 또 상승이 나왔고. 그런데 이월드가 실질적으로 이 한국전자인증보다 이 지분을 훨씬 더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이월드의 어, 관계회사죠. 이랜드가 토스의 지분을 칠 퍼센트가 넘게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이 더 강하게 상승이 나와야 될, 어, 종목인데, 물론 상승이 나오긴 했죠. 근데 윗꼬리를 달고 마감이 됐죠. 그래서 제가 이거, 어, 이 종목이 훨씬 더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요거 이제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. 요 종가 무렵에. 그리고 오늘 결국엔 슈팅이 나왔죠. 한국전자인증도 어느 정도 슈팅이 나오면서 이 종목이 이제 예, 슈팅이 나오는 구간에서 제가 매도를 하고 좀 수익을 챙겼던 겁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보면 한국전자인증이 토스 몸값 이십조 전망에 지분 보유 부각이 됐다라는 뉴스가 좀 있죠. 자, 여기서 어, 한국전자인증은 토스의 관계사로 지분을 오 점 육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나오죠. 그런데 이월드를 보면 마찬가지로 이제 토스 관련주로 부각이 됐는데, 이월드는 토스 관련주로 이월드 계열사 이랜드를 통해서 토스뱅크 지분 칠 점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나오죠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랜드가 훨씬 더 수혜를 받아야 되는 종목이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이틀 전에 좀 종가 베팅을 했었고요. 종가 베팅 하고서 오늘 이제 슈팅이 나올 때 수익을 좀 챙기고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종가 무렵에 매수를 했죠. 매수를 했고 어제 하루 쉬었다가 오늘 요렇게 이제 슈팅 나오는 구간에서 여기 상승 브이아이, 어, 들어가고 브이아이 갭 구간에서 살짝 상승 줄 때 저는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자, 그랬더니 뭐 그 위로 훨씬 더 강하게 슈팅이 나왔죠. 제가 매도하고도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반등이 나왔으니까요. 저는 뭐 한 팔, 구 퍼센트 정도 수익 챙기고 좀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월드 매매 좀 마쳤고요. 자, 마지막 종목으로 서울옥션 매매를 좀 했는데요. 자, 이 종목은 뭐 그냥 본전에 매도하고 마무리가 됐습니다. 역시나 이제 이렇게, 어, 매물대에 갇혀있는 자리에서 상승이 나오는 종목은 이렇게 좀 힘을 쓰지 못하는 뭐 강력한 뉴스거리가 있지 않는 이상은 그냥 어, 좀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분봉이 좀 이뻐 보여서 대응을 했던 종목이고요. 자, 분봉상 이제 이런 고점 자리 뚫을 때 너무 이뻐 보여서 거래도 확실하게 좀 터지는 모습이었고, 어, 요렇게 이제 조정주 때 매수해서 반등 나올 때 빠르게 이제 절반 물량 매도하고 수익 챙겼거든요. 그런데 요게 아래로 빠지면서 요런 자리 이탈이 나왔죠. 그래서 여기 이제 음봉 만들어질 때 조금 지켜보다가 여기서 이제 매도하고 마무리했습니다. 요런 자리 이탈 나올 때. 그래서 여기서 수익 좀 챙긴 거, 여기서 이제 조금 손실 난 거 해서 그냥 본전에 마감이 됐습니다. 자, 서울옥션 매매한 내역 좀 살펴보면 이렇게 이제 매매했죠. 여기서 이제 조정자리에서 매수해서 수익권에서 일부 매도하고, 여기 이탈 나올 때 여기서 이제 어, 약손실로 끊어내면서 예, 본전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어, 수익으로 또 어려운 시장에도 불구하고 잘 마감을 했고요. 시장 특징주 살펴보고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스피 시스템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에스피시스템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연상에 들어가는 모습이고요. 자, 아래쪽에서 이렇게 계속 저항받던 자리 오늘 깔끔하게 좀, 어, 돌파를 해내면서 상한가에 들어갔죠. 사실 어제는 제가 이 종목 특징주로 좀 말씀을 안 드렸던 게 거래대금도 굉장히 약했고 매물대에 갇혀있는 자리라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지켜봤는데 깔끔하게 오십이 주 신고가로 좀 들어가는 상한가죠. 거래대금도, 어, 역대급으로 좀 터졌습니다. 자, 최근에 좀 강했는데 역대급 거래대금은 아니네요. 그래서, 어, 이 현상이 좀 들어가는 모습이고 이슈가 좀 있었죠. 자, 현대차와 로봇 자동화 시스템 계약을 했다라는 이슈가 있어요. 예, 현대차 이슈를 달았기 때문에 재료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예, 분봉상 굉장히 좀 빠르게 상한가에 들어가면서, 어, 좋은 모습으로 좀 잘 마감이 된 것 같아요. 잘 풀리지도 않았고, 그래서 어, 단기에 좀 급등이 나온 부분이라 가격적으로는 조금 부담스럽긴 함, 부담스럽긴 합니다만, 어쨌든 예, 오십이 주 신고가 정도 뚫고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 관심 있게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 종목으로 지에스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또 이 천연가스 관련한 종목들이 오늘 좀 움직였죠. 예, 지에스이, 뭐 대성에너지, SH에너지화학 같은 종목들 좀 움직였고요. 예, 지에스이가 대장으로 좀 움직였습니다. 자, 요런 자리 이제 뚫고 가지는 못했죠. 그래서 아직은 이제 매물대에 갇혀 있는 자리라 역시나 거래대금도 좀 약하고요. 분봉상의 움직임은 그래도 아주 괜찮게 잘 움직이더라고요. 예, 요런 자리 돌파할 때 깔끔하게 돌파는 못했지만 그래도 뭐 대응했다면 좋은 결과가 있었을 것 같았는데요. 저는, 어, 대응은 하진 않았습니다. 일봉상의 위치가 조금 별로였고요. 그래서 지에스이가 대장으로 좀 움직였고, 어, 이등주로 대성에너지 움직였죠.
자, 대성에너지는 지에스이보다 훨씬 위치가 안 좋죠. 그래서 어, 지에스이 정도 좀 관심 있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종목으로 바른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른손이 장 막판에 갑자기 상한가에 들어갔어요. 이 종목도 이제 매물대를 완전히 뚫지는 못했죠. 그리고 이 종목은 파동상으로 지금 삼 차 파동으로 들어가는 구간이라 어, 가격상으로도 살짝 부담이 되고요. 거래대금도 너무 약합니다. 이런 앞에 거래대금과 너무 차이가 나죠. 그래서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예, 분봉상의 움직임도 장 막판에 갑자기 좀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이라 어, 뉴스를 좀 터트리면서 상한가에 좀 들어갔는데요. 어, 제이의 자이언트 스텝으로 불리는 메타버스 관련 투썬디지털아이디어 예, 합병 이슈로 좀 상한가에 들어갔어요. 그리고 바른손과 이제 같은 회사라고 볼 수도 있겠죠. 바른손 이엔에이도 같은 이슈로 좀 상승, 상승이 나오면서 상한가에 좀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어, 얘는 이등주로 좀 움직인 종목이라 바른손이 대장이죠. 그래서 바른손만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단기적으로 너무 어, 급하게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이라 썩 좋아 보이진 않고요. 만약에 내일 이런 매물대를 뚫고서 개부를 띄워서 시작을 한다면 조금은 뭐 관심 있게 봐도 좋을 것 같긴 하지만 파동상으로 삼 차 파동이 다 나온 구간이라 가격상으로 살짝 부담이 된다는 부분이 조금은 어, 걸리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케이피에스 생명과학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케이피엑스생명과학 상한가에 좀 들어갔는데요. 이 종목도 계속 하락하다가 역배열 구간에서 이제 첫 번째 바닥권에서 상한가가 좀 출현을 했습니다. 재료가 나쁘진 않아요. 재료가 어, 화이자 치료제 승인이 임박했다라는 이슈로 이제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어, 일봉상의 위치가 너무 안 좋죠. 거래대금도 빈약하고요. 그래서 어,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이 종목도 분봉상의 움직임도 마찬가지로 좀 급하게 상한가에 들어간 부분이고, 그래서 이 종목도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특징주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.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장 오늘 음봉으로 만들어졌긴 했지만 그래도 뭐 나름 어, 준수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제 미국 시장과 유럽 시장이 좀 강하게 반등을 해줌으로 인해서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죠. 그런데 아래쪽으로 좀 줄줄줄 흐르는 역시나 좀 지루하고 힘이 없는 어, 시장으로 마감이 됐습니다. 중요한 삼천 포인트 라인 위로 좀 올라오기를 바랬지만 아직까지 시장이 그렇게 강하게 좀 움직일 수 있는 분위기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 선에서 마감이 되지 않나 싶고요. 오늘 수급적인 측면이 그래도 괜찮았거든요.
자, 오늘 수급적인 측면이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그래도 시장을 잘 견인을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, 어, 최근 들어서 이 개인의 매도세가 좀 거세지면서 좀 급락이 떨어질 때 좀 매수를 하고 거의 대부분 매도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외국인과 기관은 어느 정도 시장을 좀 받쳐주는 역할만 하는 분위기죠. 이렇게 수급이 들어올 때 시장 분위기가 괜찮을 때는 정말 어, 계속 상승이 강하게 나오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져야 되는데, 지금은 외국인이 굉장히 강하게 수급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횡보하면서 이 박스권의 모습을 그려주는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어, 수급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어떤 어, 상승 모멘텀이 부재하다 보니까 힘을 쓰지 못하는 좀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. 어, 수급이 저렇게 좋은데도 시장이 이렇게 답답한 모이, 모습을 보이는 게 개인적으로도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자, 코스닥 시장도 뭐 이 정도면 준수합니다. 예, 단기적으로 그래도 이십일선과 오일선을 다시 좀 회복을 해주는 모습이죠. 그래서 캔들이 어, 단기 이평선과 이십일선 중기 이평선 위로 그래도 좀 올라왔기 때문에 예, 이 정도도 좀 만족스럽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중요한 라인이 천 포인트를 회복을 해줬죠. 턱걸이를 하긴 했어요. 뭐 천 포인트 살짝 넘겼기 때문에 어쨌든 의미 있는 라인 위로 좀 올라왔다. 그래서 예, 이 정도도 좀 봐줄만 하다. 지금 시장 분위기에서는 예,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 또 한 차례 상승이 나와준다면 또 단기적인 이평선은 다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죠. 그래서 코스닥 시장은 어, 조금은 그래도 봐줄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코스피 시장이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이십일선을 좀 지켜주는 모습까지는 괜찮은데 삼천 포인트 위로 올라와서 어, 캔들이 좀 만들어지는 모양이 나오는 게 좀 더 안정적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이천구백육십 포인트 자리를 어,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래도 어, 괜찮은 시장으로 좀 횡보를 하는 지루한 시장이긴 하지만 지수상으로 무너지지 않는 라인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를 깨면은 다시 이 이천구백 포인트 정말 짜증나는 구간까지 내려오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머무는 것보다는 삼천 포인트 위에서 머무는 게 예, 굉장히 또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적인 부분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삼천 포인트 위로 올라가는 게 좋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제 미국 증시가 상승이 좀 나왔죠. 어, 기업들의 그래도 실적이 양호한 어, 모습이 보여지면서 투자 심리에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 부분도 있고요. 또 바이든 대통령이 이 민주당 어, 상원 의원과 직접 대화를 하면서 이 반대하는 거를 갖다가 인프라 투자 법안 반대하는 걸 갖다가 어, 좋은 쪽으로 좀 개선하기 위한 대화 시도를 했다라는 게 또 시장의 어떤 투심을 조금은 긍정적으로 만들어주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미국 시장이 어제 좀 강한 반등을 해줬는데요. 어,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지금 선에서 어, 주가가 지수가 좀 하락을 하면 강하게 반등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 라인까지는 예, 좀 지켜주겠다라는 의지가 좀 보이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어, 걸로 봤을 때 우리 시장도 어, 지속적인 좀 박스 장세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어, 연말에 이 산타랠리는 좀 기대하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올해가 마감되는 이제 다음 주 뭐 한 주 정도 남았죠. 내일하고 어, 다음 주 한 주 정도 남았는데 어, 아마 그냥 평범하게 마감이 되는 그런 시장이 예, 좀 모습이 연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지루하고 답답한 시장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종목 장세로의 움직임, 오늘도 이제 뭐 강한 어떤 섹터에 이 테마나 이슈가 형성이 되면서 상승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상승이 강하게 나오는 종목들이 있죠. 예, 그런 종목 장세의 움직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어, 대응을 하면서 좀 짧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매매 대응으로 어, 시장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제이제이 리더였습니다.